묵자는 대사랑을 중요한 가치로 간주했습니다. 인간은 모두 평등하게 대우되어야 하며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학문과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식을 탐구하고 배우며 학문을 통해 인간의 덕과 지혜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도덕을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도덕적인 행동을 통해 선을 실현하고 악을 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비판적인 사고를 장려했습니다. 권위에 대한 무비판적인 순종보다는 합리적인 판단과 의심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평화와 비폭력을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쟁과 폭력보다는 조화로운 공동체를 형성하고자 했습니다. 묵자는 문명과 진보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회적 경제적 발전을 통해 인간의 삶을 향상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공공성을 강조했습니다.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사회적인 이익과 공공의 복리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자기개발과 성취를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교육과 교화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교육을 통해 덕과 지식을 습득하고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 자기를 발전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류의 연결과 상호의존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서로 협력하고 도움을 주고받으며 공동의 이익과 번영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대사랑을 강조하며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묵자는 인간의 동등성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동등한 가치를 가지며 차별과 억압을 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행동의 유익과 피해를 평가하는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유익을 가져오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행동이 바람직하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비판적인 사고와 의심을 장려했습니다.
권위와 관습에 대해 무비판적으로 따르는 대신 합리적인 판단과 의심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내와 인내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어려움과 시련을 극복하며 인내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평화와 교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갈등과 분쟁을 피하고 상호 이해와 합의를 통해 평화로운 사회를 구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공공의 이익과 사회적 책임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 공공의 이익을 희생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자기 발전과 도덕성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식과 덕을 향상시키는 노력을 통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도덕적인 삶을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과유불급과 중용을 강조했습니다. 과도한 욕망과 과시를 피하고 중용의 길을 따라야 균형과 조화로운 삶을 이룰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인 변화와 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부당한 제도와 관습을 개선하고 사회적인 불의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대사랑을 중요한 가치로 간주했습니다. 대사랑은 광범위한 사랑의 개념으로 모든 인간과 모든 존재에 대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묵자는 대사랑을 통해 인간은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간성에 대한 이해와 발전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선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 선한 마음을 발전시키고 실천하기 위해서는 교육과 도덕적인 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간성의 발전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본래 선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지식과 교육, 도덕적인 훈련을 통해 발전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간성의 향상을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인간성을 깨우치고 선한 행동과 도덕적인 삶을 실천함으로써 인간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간성과 대사랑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인간성의 발전과 대사랑의 실천은 서로 상호작용하며 인간은 자신의 인간성을 향상시킴으로써 대사랑을 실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대사랑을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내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사랑은 다른 인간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행동으로서 실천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대사랑이 사회적 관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습니다. 대사랑은 인간들 간의 상호작용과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회적인 조화와 평화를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학문의 가치를 인정하였습니다. 학문은 인간의 지식과 이해력을 향상시키며 인간의 덕과 지혜를 발전시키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지식을 탐구하고 배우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식은 무한히 넓어지는 세계를 이해하고 인간의 생각과 행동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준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지식을 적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식은 이론적인 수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생활에서의 문제 해결과 행동에 적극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자기 발전을 통해 지식을 쌓고 향상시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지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자기교육이 필요하며 자기 발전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지식과 도덕성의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지식은 도덕적인 행동과 함께 발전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식은 도덕적인 판단과 실천에 올바르게 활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교육은 지식을 전달하고 인격을 발전시키는 과정으로 개인과 사회의 발전을 위해 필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지식과 사회적 발전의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지식의 증진은 사회의 발전을 이루는 핵심이며 지식을 통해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지식과 자비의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지식은 자비와 결합하여 사회적인 이익과 복리를 추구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한 행동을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교육의 목적은 인간의 지식과 인격을 발전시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의 도덕성과 덕을 기르는 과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지식과 도덕성을 융합시키는 교육을 강조했습니다. 교육은 지식을 탐구하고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가치와 행동의 실천을 강조하여 인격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자기 발전을 통해 지식과 인격을 향상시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개인은 꾸준한 노력과 자기교육을 통해 지식을 쌓고 인격을 발전시켜야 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교육의 방법으로서 올바른 가르침과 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교사는 학생들에게 올바른 지식과 도덕적인 가치를 가르치고 예의와 훈련을 통해 인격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교육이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의 발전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교육을 통해 인간들은 지식과 인격을 발전시키며 이는 사회적인 문제 해결과 발전에 기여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교육의 목적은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교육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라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자기 발전을 통해 도덕성을 강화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자기 발전은 지식과 인격의 향상을 통해 도덕적인 가치와 행동을 실천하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도덕적인 행동의 추구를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본성에 따라 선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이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도덕적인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도덕적인 가치는 인간의 행동과 생활의 기준이 되며 이를 바탕으로 인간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정의와 공평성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정의롭고 공평한 행동을 추구해야 타인을 배려하고 사회적인 공공의 이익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내와 용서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내심을 갖고 타인의 실수를 용서하며 화해와 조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개인의 이익보다는 사회의 이익과 공공의 복리를 우선시하며 사회적인 책임을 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성실과 신뢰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맡은 일을 성실히 수행하고 타인과의 약속을 지켜 신뢰를 형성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자기 통제와 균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욕망과 충동을 통제하며 균형을 유지하여 올바른 판단과 행동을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인격의 발전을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덕적인 가치와 행동의 실천을 통해 인격을 발전시키고 성취와 성장을 이룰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자비와 배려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타인에 대해 자비롭고 이해심을 가지며 배려와 관용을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조화와 평화의 추구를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갈등과 분쟁을 피하고 사회적인 조화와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공평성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하며 차별이나 억압이 없는 공평한 사회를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공공의 이익을 중요시했습니다. 개인의 이익보다는 사회적 이익과 공공의 복리를 우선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묵자는 타인에 대한 배려와 이해를 강조했습니다. 인간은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행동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정의로운 행동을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정하고 올바른 행동을 통해 사회적인 정의를 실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법과 질서를 중요시했습니다. 법과 질서는 사회적인 규칙과 규범으로 이를 준수하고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선의와 선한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선한 행동을 통해 사회적인 정의를 실현하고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타인의 권리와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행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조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갈등과 분쟁을 피하고 사회적인 조화를 이루는 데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묵자는 약자와 피해자를 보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이들을 돌봄과 보호해야 하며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도덕적인 가치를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덕적인 가치와 행동의 실천을 통해 사회적인 정의를 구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공공의 복리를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개인의 이익보다는 사회 전체의 이익과 공공의 복리를 우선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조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갈등과 분쟁을 최소화하고 사회 구성원들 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안전과 안정의 유지를 중요시했습니다. 사회는 안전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개인과 공동체가 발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공공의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공공의 시설과 서비스는 사회 구성원들의 복리와 편의를 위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균형과 공정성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회의 부와 이익은 공평하게 분배되어야 하며 어떤 계층도 차별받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개인은 자신의 행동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고 사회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책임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을 중요시했습니다. 사회는 환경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발전해야 하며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 협력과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회 구성원들은 서로 협력하고 연대하여 공공의 이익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회는 문제와 도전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해결책을 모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묵자는 사회적인 발전과 번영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회는 개인과 공동체의 발전을 이루고 번영을 실현하는 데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